하박국 3장 11절 상반절입니다. שמש ירח עמד זבולה입니다. 여기 아트나흐가 여기 있고요. 자켓 카톤 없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עמד 요거 하나입니다. שמש는 sun이라는 태양, 해라는 뜻이고요. ירח는 moon이라는 뜻입니다. 달 있죠. 보통 이렇게 되면 여기 וו가 와가지고 태양과 달 이렇게 and 접속사를 넣어주는데 여긴 그러질 않았습니다. עמד 동사는 Qere perfect이고요. 3인칭 남성 단수, 어근은 עין מם דלת עמד입니다. 해서 he 혹은 it stood라는 뜻입니다. 이 עמד가 stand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Perfect이니 과거처럼 번역을 합니다. זבולה라는 말이 왔습니다. 이게 זבול이라는 단어가 처소 혹은 어떤 장소라는 뜻이고요. 헤이는 direction 해라는 문법적인 그런 헤이입니다. 그래서 direction 헤이가 어느 어느 쪽으로 라는 뜻으로 이제 붙여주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붙은 거니 제볼 쪽으로 라고 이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어떤 장소를 향해서 그가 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좀 물음표가 찍히는 게 여기 שמש랑 ירח 요거 두 개는 복수인 거지요. 두 개니까요. 그런데 여기는 단수 주어여서 왜 그러지? 라는 생각이 들지만 뭐 이런 경우가 아예 없는 건 아니니 그냥 넘어가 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맥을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태양과 달이 그 처소를 향해서 섰습니다 라고 이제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שמש ירח עמד זבולה입니다.